이 대한민국은 인류연구소예요. 인류연구소이기 때문에 지식과 문화를 다 세계 걸 갖다 미기는 거예요. 지금부터 연구해야 됩니다. 사회도 연구해야 되고 각 분야도 새로이 연구해야 되고 모든 것이 노력을 안 하면 내 앞에 그 일은 직접 다가올 것이니까 하늘에 천벌이 내려올 겁니다. 시작입니다. 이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은 시작을 한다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. 나는 하나님의 제자입니다. 이렇게 경고도 할 수 있지만 지혜를 열게 이끌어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인류 평화도 이뤄낼 수 있는 그러한 교육과 힘을 받아왔어요.